수건이 뻣뻣해져서 얼굴에 쓰기 찝찝하셨죠? 지금 구독 누르시면 생활 바꾸는 꿀팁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수건은 매일 쓰는 생활 필수품이지만 오래 쓰다 보면 점점 뻣뻣해지고 피부에 닿을 때 따갑게 느껴지기도 합니다. 특히 빨래를 자주 해도 수건이 부드럽지 않고 마른 수건처럼 거칠어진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거예요. 그런데 이 문제는 세탁 방법만 살짝 바꾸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베이킹소다 활용하기입니다. 세탁기에 수건을 넣을 때 세제와 함께 베이킹소다를 한 스푼 넣어주세요. 베이킹소다가 섬유 사이에 낀 세제, 잔여물과 냄새를 제거해 수건이 한결 산뜻하고 부드러워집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식초 사용하기입니다. 세탁 마지막 헹굼 단계에서 식초를 소량 넣어주면 섬유 유연제 역할을 하면서 뻣뻣했던 수건이 다시 부드러워집니다. 이때 걱정하실 수 있는 식초 냄새는 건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. 세 번째 방법은 뜨거운 물 삶기입니다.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함께 넣고 끓는 물에 수건을 10분 정도 삶아주세요. 뜨거운 물이 수건에 쌓인 세제, 찌꺼기와 섬유 속 불순물을 제거해주면서 부드러움이 돌아옵니다. 마지막으로 수건을 세탁 후 건조할 때는 직사광선보다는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말려야 섬유가 딱딱해지지 않고 오래도록 부드럽게 유지됩니다. 이 방법만 알면 딱딱해진 수건, 새 것처럼 다시 쓸 수 있습니다. 생활이 달라지는 진짜 꿀팁, 구독 버튼 누르고 매일 빠르게 받아가세요.